안녕하세요. 정보통신공학과 20학번 오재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보통신공학과 재학 중인 21학번 류승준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정보통신공학과에는 이제 5가지 전공 트랙이 있는데, 첫 번째로 정보보안, 그다음 두 번째로 이제 AI 신호처리, 그 다음에 이제 통신 시스템, 그 다음에 모바일 embedded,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공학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5가지 트랙이 있는데, 저희 커리큘럼상 5가지 다 배우기 때문에 사실 전공 트랙을 나눠서 그것을 세분화해서 공부하기보다는 다 같이 배우는 방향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공학과는 주로 이제 하드웨어 쪽 말고 소프트웨어 쪽을 많이 다루는 반면 정보통신공학과는 뭐 하드웨어도 다루고 소프트웨어도 다루고 둘 다 다룬다는 게 조금 더 세분화해서 배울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코딩을 조금 또래에 비해서 못하는 편인데 코딩을 못하더라도 전혀 지장이 없고 태도 뭐 embedded라든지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뭐 회로 등 뭐 다양한 이제 실습 과목들도 많고 그래서 전혀 코딩을 못해도 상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또한 그리고 코딩을 못하더라도 저희 학과에서 배우는 다양한 취업 활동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살려서 코딩을 잘하지 않는 방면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제가 편입을 했는데 물론 처음에는 아무래도 과목들이 조금 어렵고 다 3학년 내용이다 보니까 따라하기가 힘든 건 맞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전공 이제 과목들을 배우게 되면 뭐 튜터분들이나 그리고 교수님께서도 모르는 걸 여쭤보면 되게 잘 상세히 알려주시기 때문에 본인의 노력만 있다면 따라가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정보통신공학과에는 과 동아리 3개랑 이제 학생회 활동이 있어서 총 4개가 있는데, 특히 과 동아리는 ITS, How to, ESC 이렇게 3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제 저랑 승준이 형은 이제 ITS라는 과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C캠프라고 해서 코딩을 못하는 학생들이나 처음 배우는 학생들에게 이제 알려주는 저희 선배들이 진행하는 교육 시스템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랜드에 놀러 가거나 중간 집회나 종강 집회 등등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선후배 간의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공에서 대부분 다 LG라든지 삼성을 많이 쓰긴 하는데 노트북이 없어도 저희 실습관에 되게 좋은 성능의 컴퓨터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따로 추천하자면 LG 그램이나 삼성 갤럭시 노트북을 추천드립니다.
네, 또 저는 맥북을 쓰고 있는데 사실 저희 학교에서 배우는 대부분 코딩이 윈도우 기반으로 작성된 그런 실습이 많아서 맥북을 사면 좀 활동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성비는 편입해서 와보니까 한 7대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네. 일단 3학년이 되면 이제 embedded랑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실습을 하고 2학년 때는 보통 회로에 대한 breadboard 사용해서 실습을 하게 됩니다.
네, 특히 3학년에 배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데이터베이스 관리를 통한 이제 실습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굉장히 나중에 취업할 때 자소서에 쓸 말도 많고 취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돼서 많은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듣고 많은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방학 때는 아무래도 일단 취업과 관련된 프로젝트 활동들을 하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프로젝트 활동 중에서는 본인 취업하고 싶은 곳 관련된 전공들 위주로 프로젝트를 하면 취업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방학 때 영어 성적을 따면 좋은데 뭐 토익이나 오픽 그러한 영어 성적도 좋고 또 자격증들이 많이 있는데요. 또 정보처리 기사나 SQLD 이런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을 따면서 취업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다들 이제 긴장도 많이 하시고 불안해 하실 텐데 지금까지 했던 것들 다 실수하지 않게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 번 더 잘 하시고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